꿀토일지. 오늘은 토익 공부 때 했던 하루 루틴 공개합니다. 일어나자마자 하는 것. 이제 학교를 갑니다. 이동할 땐 공부하기 애매하잖아요. 이 앱이 딱 좋았어요. 심지어 공짜고 문제수가 정말 많아요. 파트별로 문제 풀 수 있고요. 딱 교통수단에서 하기 간단해요. 처음에 모의 토익도 볼 수 있음. 결과대로 맞춤형 문제풀이 해줘요. 이제 학교에 도착했으니 수업도 듣고 알바도 다녀와요. 저녁에 집에 도착해서 공부 시작합니다. 단어장은 해커스 노랭이만 썼어요. 데이 한 40가지 있는데 하루당 하나씩 외웠어요. 바로 외우지 않고 모르는 단어만 이 단어장에 옮기고 외웠어요. 이 포맷을 몇 개 뽑아서 분철 따로 했어요. 모의고사를 이제 풉니다. 해커스 교재에 LCRC 문제들과 모의고사도 있어요. 시간 재고 열심히 풀어줍니다. 외말카드도 써줘요. 채점 후 오답노트 해줍니다. 오답노트는 선택 아니라 필수. 검은색 문제, 파란색 풀이 다 빨간색. 왜 틀렸는지 지금 알아야 나중에 안 틀려요. 그리고 모르는 단어는 아까 여기 단어장에 적어요. 이런 식으로 표시해서 외웠어요. 토익 준비하시는 분들 중 학업 직장 병행하느라 바쁘신 분들 많을 텐데 이렇게 짧은 시간이어도 루틴을 반복하면 점수 오를 거예요. 화이팅!